이 영상이 있습니다. 이 이미지를 주면 같은 얼굴 표정의 영상을 만들어줍니다. 이 남자 영상을 사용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안녕하세요. DigiClau의 주인장 인장입니다. Live Portrait를 소개합니다. Live Portrait는 말 그대로 살아있는 움직이는 초상화를 만들어주는 도구입니다. 이것은 이미지를 재구성해서 초상화 애니메이션을 만들어줍니다. 여기 보이는 이런 거 만들어주는 도구입니다. 이 영상을 사용해서 만든 겁니다. 업데이트해보면 홈페이지가 있다고 알려줍니다. 이곳으로 가보겠습니다. Live Portrait를 사용해서 만든 영상들을 보여주는 많은 예들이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이 소스 이미지 위에 이 영상을 사용하면 이런 영상을 만들어줍니다. 밑으로 좀 내려보면 여기에 보면 Kling을 사용해서 만든 비디오를 사용해서 다른 영상을 만들 수도 있는 것 같은데요. Kling은 예전에 설명해 드렸던 중국에서 만든 소라 비슷한 도구입니다. 아마 지금까지도 중국 전화번호 소유자만 사용 가능할 겁니다. 아무튼 이거 보면 영상에 들어있는 인물의 얼굴 표정을 자신의 얼굴 표정으로 바꿔줄 수 있습니다. 이게 원본 영상이고요. 이 영상에 눈을 가리고 입모양만 사용하면 이렇게 입모양을 그대로 따라해 줍니다. 이번에는 입을 가리고 눈만 사용해서 윙크하는 영상을 넣어주면 이 아이가 윙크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걸 사용하려면 이곳에 있는 설명을 참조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도구를 ComfyUI에서 바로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custom 노드가 있습니다. ComfyUI Live Portrait KJ입니다. KJ라는 이 개발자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예전에 설명했던 IC-Light하고 SUPIR를 ComfyUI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custom 노드로 만들었던 개발자입니다. 이번에는 Live Portrait를 사용할 수 있도록 custom 노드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 개발자는 정말 흥미로운 노드들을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 보면 이 노드를 사용해서 ComfyUI에서 만든 예제 영상을 보여줍니다. 우리도 이런 거 만들어 보겠습니다. Live Portrait의 공식 github 사이트에 보면 미리 만들어진 모델들을 다운받아서 사용해야 한다고 합니다.
여기 카이제이 사이트에 보면 이 모델들을 우리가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잘 준비해 놓았다고 합니다. 이곳 링크로 갑니다. 화면에 보이는 6개의 모델 파일들을 전부 다운받습니다. 용량은 크지 않기 때문에 금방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이 6개의 파일을 다운받은 후에 ComfyUI의 Models 폴더로 갑니다. 이곳에 폴더 하나 새로 만들어서 Live Portrait라고 해줍니다. 그리고 이 폴더 안에 방금 전에 다운받은 6개의 모델 파일들을 넣어줍니다. 여기에 보면 추가로 Insight Face가 필요합니다. 주어진 이미지의 얼굴을 다른 이미지의 얼굴 모양으로 다시 만들어주는 것이기 때문에 얼굴을 바꾸고 변경시키는 작업을 위해서 Insight Face가 필요합니다. 이미지나 영상의 얼굴을 바꿔주는 ReActor를 예전에 설명했었는데요. 그때 이미 Insight Face를 설치했었습니다. 그때 Insight Face를 성공적으로 설치했었다면 그 Insight Face를 그대로 사용하면 됩니다. ReActor나 그 비슷한 다른 거 한 번도 사용해 본 적이 없거나 해서 Insight Face를 설치한 적이 없다면 바로 여기에 있는 이 명령을 사용해서 설치할 수 있습니다. ComfyUI를 파이썬을 따로 설치한 후에 사용하는 경우라면 도스 창에서 pip install insightface라고 치면 되고요. ComfyUI Portable을 사용하는 경우라면 ComfyUI Portable 폴더 안에 있는 Python Embedded 폴더 안에서 여기에 있는 python exe 명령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위치에서 cmd라고 치면 이렇게 도스 창이 열립니다. 이곳에 여기에 있는 이 명령을 그대로 설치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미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명령을 실행하지 않을 겁니다. 아래 추가 설명에 보면 혹시 이렇게 해도 Insight Face가 올바로 설치되지 않으면 이 링크로 가서 troubleshooting 부분을 참조하라고 합니다. 이곳에 가서 밑으로 쭉 내려보면 이곳에 troubleshooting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에 Insight Face가 작동되지 않을 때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참고로 예전에 ReActor 설치 설명할 때 이 부분을 자세하게 설명했었는데요. 그 부분만 다시 보시면 이 troubleshooting 부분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자세히 보실 수 있습니다. 영상 아래 링크 달아두겠습니다. Insight Face가 잘 작동하면 상관없지만 이거저거 다 했는데도 안 되는 경우에는 그 영상 부분을 다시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준비 작업은 끝났습니다. 카이제이 사이트로 다시 돌아와서 이곳에 있는 GitHub의 폴더들을 보면 이 안에 examples가 있습니다. 이 안에 보면 바로 사용할 수 있는 workflow 하나가 있습니다. 이 workflow를 다운받습니다. 이곳을 링크한 다음에 이곳에 있는 이 버튼을 눌러서 이 workflow 파일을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바로 위에 보면 Assets Examples가 있는데요. 이 안으로 들어가 보면 이곳에 소스 이미지와 driving 영상들이 들어 있습니다. 소스 안에 들어가 보면 이런 식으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이미지들이 들어 있고요. 이곳에 있는 driving 폴더에 들어가 보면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얼굴 표정의 영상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저는 이 안에 있는 영상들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ComfyUI를 시작합니다. 항상 언급하는 거지만 ComfyUI의 기본을 배우고 싶다면 ComfyUI를 시작합니다 시리즈 영상들을 먼저 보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들을 보시면 ComfyUI를 사용하는 데 필요한 기본 내용들을 배우실 수 있습니다. 매니저에서 Install Custom Node로 갑니다. 이곳에 있는 서치에서 Live PO라고 서치를 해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것 중에 KaiJ가 만든 이 노드를 설치하면 됩니다. Install 버튼을 눌러서 설치하면 되는데요. 저는 이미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나옵니다. 설치가 끝나고 나면 ComfyUI를 다시 시작합니다. 처음 보이는 화면에서 방금 전에 다운받았던 workflow를 드래그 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기본으로 사용할 수 있는 workflow가 열립니다. Live Portrait에 들어있는 노드는 이곳에 있는 프로세스하고 이곳에 있는 모델 노드 두 개입니다. 서치에서 Live Portrait이라고 하면 딱 두 개 나옵니다. 바로 이 노드하고 이 노드 두 개입니다. 모든 프로세스는 이 노드 안에서 실행됩니다. 이 노드는 첫째, 파이프라인이 필요합니다. Portrait 모델 노드에서 나가는 이 파이프가 이곳으로 연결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미지 딱 하나하고 여러 이미지들을 가지고 있는 얼굴 정보가 들어있는 영상을 넣어줍니다. 저는 우선 먼저 사용할 이미지 하나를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사용할 영상을 넣어주겠습니다. 바로 이 영상입니다. 이걸 실행하면 이 여자가 이 남자의 얼굴 표정을 따라하는 영상이 만들어질 겁니다. 이 프로세스 노드에서 만들어진 영상은 여기에 보이는 Full Images에서 나가는데요. 여기에서 나가는 이미지들을 묶어서 비디오로 묶어주면 영상이 만들어집니다. 그런데 이 workflow 안에 보면 이 영상에 들어있는 이미지 크기하고 우리가 주어지는 이 이미지 크기하고 이곳에서 비교를 해서 512 곱하기 512 크기로 어느 정도 맞춰서 사이즈를 지정해 줍니다. 그리고 이 영상에서 만들어진 이미지의 사이즈를 같이 포함해서 이 둘을 하나의 영상으로 묶어줍니다. 일단 이거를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우리가 주어진 이 이미지 위에 왼쪽에 보이는 이 원본 영상의 얼굴 표정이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이러한 얼굴 표정의 영상은 여러분들이 직접 카메라에 촬영을 해가지고 사용하셔도 흥미로운 결과의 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 workflow를 조금 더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LivePortrait 모델에 보면 precision에는 FP16하고 FP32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FP32는 FP16보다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주는데요. 대신에 자원 소비량도 더 높고 시간이 조금 더 걸립니다. 제가 직접 사용해 보니까 결과 영상에 눈에 띄는 차이는 없어 보입니다. 원하는 거 사용하시면 됩니다. 기본으로 주어지는 FP16도 좋은 결과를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방금 전에 이 full 이미지에서 나가는 이미지들을 묶어주면 바로 영상이 된다고 그랬죠? 이 밑에 있는 이 노드들을 사용하지 않고 이거를 video combine에 바로 연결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두 개는 이제 더 이상 사용하지 않게 됩니다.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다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결과 이미지가 바로 만들어집니다. 하지만 이렇게 됐을 때는 이 얼굴 영상과 어떻게 싱크가 되는지 보기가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약간 좀 차이가 나죠? 시간 차이가 조금 납니다. 그래서 이 둘을 명확하게 비교하기 위해서 이렇게 새로 만들어지는 영상하고 이렇게 주어지는 원본 영상하고를 하나의 영상으로 묶어서 만들기 위해서 여기에 있는 image concatenate, 즉 여러 이미지들을 하나로 묶어서 만들어주는 이 노드를 통해서 만들어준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연결하면 이 프로세스에서 만든 영상뿐만 아니라 왼쪽에 있는 이 원본도 하나의 영상으로 만들어집니다. 물론 이 영상 결과를 저장하려면 이곳에 있는 Save Output을 true로 해줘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만들어진 영상이 화면에는 보이지만 저장되지는 않기 때문에 이 영상을 찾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 frame rate이 현재 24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확인해 보니까요. 이 원본 영상이 frame rate이 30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것을 30으로 하고 만들어 보겠습니다. 또 하나 더 설명할 게 있는데요. 이곳에 보면 Eye Retargeting이라는 게 있습니다. 현재 사용하지 않도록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보면 Eye Retargeting하고 Lip Retargeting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여기에 있는 이 영상의 눈 움직임과 입 모양의 움직임이 있습니다. 이것을 여기에 있는 이 이미지에 얼마나 정확하게 적용해 줄 것인가 하는 것을 선택해 주는 옵션인데요. 지금 현재 둘 다 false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기본값만 사용하게 됩니다.
LivePortrait 공식 사이트에 다시 가보면 여기에 Eyes and Lip Retargeting에 관련된 내용의 비디오 영상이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왼쪽은 눈과 관련된 retargeting을 해주는 것이고요. 오른쪽은 입술과 관련된 retargeting을 해주는 겁니다. 왼쪽에 보면 이 소스 이미지가 있습니다. 이 남자아이가 있죠? 여기에서 이 retargeting을 작게 해주면 눈이 이렇게 감기고 이거를 키울수록 눈의 크기가 더 크게 적용됩니다. 이 소스 이미지를 사용했을 때는 0.5나 0.55 정도의 값으로 주면 싱크가 잘 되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입술을 보면요. 이 소스 여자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이곳에서 이것을 아무것도 주지 않으면 입을 이렇게 다물고 있고 이거를 이렇게 크게 하면 입을 엄청 많이 벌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조금 낮춰서 0.15 정도를 주면 왼쪽 소스 이미지와 targeting이 잘 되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밑에 얘가 있는데요. 왼쪽 밑에 이렇게 귀여운 여자의 얼굴이 있고 이 위에는 사용할 영상이 있습니다. 이곳에 있는 것은 retargeting을 사용했을 때 결과고요. 이것은 retargeting을 사용하지 않았을 때 영상입니다. 방금 보셨나요? 다시 한번 플레이해 보겠습니다. 눈을 뜨고 감을 때 retargeting을 사용하면 눈의 움직임이 정확하게 적용이 됩니다. 하지만 retargeting을 사용하지 않으면 눈의 움직임을 어느 정도 따라하기는 하는데 정확하게 적용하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입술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오른쪽의 것을 보면요. 왼쪽에 이 노래하는 여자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움직이는 영상이 이 위에 이렇게 있습니다. 가장 오른쪽에 있는 것은 입술 retargeting을 하지 않은 것이고 여기 가운데 있는 것은 입술 retargeting을 적용해 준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실행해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 영상의 여자가 입술을 벌렸다가 다시 닫히죠. 이 가운데 있는 영상은 그걸 명확하게 적용해 주지만 오른쪽에 있는 것은 그것을 어느 정도 적용을 하는 것 같은데 정확하게 싱크되지는 않습니다. 다시 ComfyUI로 돌아와서 방금 전에 설명했던 것처럼 Eye Retargeting을 true로 해준 다음에 이곳에 있는 값을 변경해 줘서 눈의 깜빡임을 원본 영상과 잘 맞춰주는 값을 찾아서 사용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lip retargeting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을 true로 해준 다음에 입술을 어느 정도 벌릴 것인가 하는 것을 잘 적용해서 영상을 만들면 주어진 영상과 아주 흡사하게 싱크해주는 그러한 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다른 영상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샘플에 주어진 영상 중에 이 영상이 있는데요. 이게 굉장히 재밌는 것 같아서 이 영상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미지는 이 이미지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결과가 조금은 엽기적입니다. 재밌게 나왔네요.
애니메이션도 되고 실사 인물도 되고 다 됩니다. Live Portrait를 사용할 수 있는 영역은 정말 많을 것 같습니다. 애니메이션을 만들 때 원하는 이미지를 먼저 제작한 다음에 사용할 영상을 본인이 직접 카메라 앞에서 만들어서 재밌는 영상을 간단하게 만들 수 있을 겁니다. 특히 자녀나 조카 있으신 분들은 자신의 얼굴을 카메라에 촬영한 다음에 조카 얼굴을 넣어서 재밌는 영상을 만들어서 보여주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어린아이가 놀라서 경기를 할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해주시고요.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